안녕하세요, 빈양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선물 후기를 찍을 건데, 네, 이게 보시면요, 진짜 완전 두께가 와 완전 좋아요. 저 엄청 많고요. 안전 배송 힘드시겠죠? 그래도 안전 배송 해주실 거죠? 소중한 물건이 들어있어요 라고 되는데, 얘는 우와! <laughs> 백현이 백현 오빠 사진이네요. 완전 잘생겼죠? 칼로 뜯기. 그런데 한번 조심히. 오, 잘 뜯겨지네요. 음, 한번 제가, 제가 엄청 좋아하는 오빠라. <laughs> 이렇게 쇽샷 오르룡. <laughs> 제가 이 티셔츠 그거네요. 우와, 예쁘다. 우와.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야, 스티커 완전 뜯어졌네요. 붙여두고, 얘는 빵끈인데 완전 예쁘네요. 진짜. 빵끈. 그리고 아, 이거 먼저 보세요 라디네요. 이거 먼저 볼게요. 그러면 다운로드가 실패돼서 다시 찍고 있어요. 아, 그거 찍어줬던 거 찍어준 그거 하면 될 텐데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이거 그거예요. 그런 거라 삭제돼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소소해서 덤으로 이걸 드린대요. 모래놀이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딱 몰드로 찍혀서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 안 나온다는 점. 몰드! 안돼! 상했어, 몰드가. 안돼! 나의 몰드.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보시면 완전 모래네요. 느낌부터 모래고요. 좀 좋아요. 이렇게. 이걸로 액괴 만드는 방법을 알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꼭 하겠습니다. 꼭, 꼭, 꼭. 이렇게 몰드 이렇게 하고, 그러면 넣고 올게요, 얘를. 네, 딱 넣은데 램봉이 너무 소소해서 드리는 덤 킥이라고 돼 있어요. 아, 안 소소한데 되게 많아요. 아니, 꼭 많게 넣으신 분들이 쿠키나게 많, 소소하다 하시는데 엄청 많아요. 그리고 빵끈 이거 소개했고요. 두 개인데 이게 하나는 전공이에요. 전공. 전국 모든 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공지라고 같이 보이겠죠? 전공! 소소한 램봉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쁜 후기 기대할게요. 여러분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세요. 이라고 되는데 네, 정말 그렇게 해주실 거죠? <laughs> 정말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laughs> 아, 접어서 올 거예요. 제가 접는 건 잘 못해가지고 진짜 못해요. 접는 거 어떡해. 또 쉬고. 이번에는 한 번에 성공하나요? 하나요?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네, 쿠폰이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오늘 받은 거라 도착해서 쿠폰, 쿠폰 열 개를 모을 시 소소한 선물이 가요 라고 돼있네요. 네, 그렇고요. 이렇게 접고 네. 접고 이렇게 쉰 다음에 접으시고 아닌데 이게 접어서 올게요. 네, 좀 다르게 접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놓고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면 안 올려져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럼 정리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정리했고요. 만큼 소개했고 그 다음에요. 얘가 마트에 감을 거고요. 그리고 이거 봉투예요, 봉투. 좀 예쁜 봉투. 이거 아이스크림 있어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에다가 이렇게 마지막이죠. 우와, 예! 지퍼백 극속 아닌데 이거 진짜 많은데. 오, 두께 완전.
지퍼백 장난 아니에요. 두께가. 와우. 그다음 나무, 이거 나무 스틱 세 개고요. 그리고 뒤태. 오, 귀여워. 그리고 얘가 toilet pa, toilet paper네요. Toilet paper. 마지막 치즈쌤! 치즈쌤들 정말 감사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